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백작가TV 시작합니다. 오늘은 특별한 제 이야기를 해보고 싶습니다. 뉴질랜드에서 택시 운전 중에 만난 할아버지 이야기입니다. 마지막 손님으로 그분이 제 택시 안에서 천국으로 떠나셨습니다. 한국전 참전 뉴질랜드 할아버지, 제가 그의 마지막 운전사였습니다. 그날은 평범한 오후였습니다. 뉴질랜드 오클랜드 근교 노란 미루나무 잎들이 바람에 춤추고 있었죠. 가을빛이 유난히 따뜻해서 괜히 마음이 느슨해지는 그런 날이었습니다. 그때 택시콜이 울리더군요. 몸이 불편한 할아버지이니 특별히 잘 모셔주세요. 평소처럼 가볍게 예하고 출발했죠. 요양원 앞 낡은 간판 아래에 도착했지요. 보행기를 밀며 천천히 걸어 나오는 한 노인이 있었습니다. 보행기에서 바구니를 꺼내 트렁크에 실었습니다. 작은 손지갑과 열쇠고리 그리고 약봉지와 손바닥만 한 성경책이 담겨 있더군요. 왼쪽 다리를 살짝 절며 햇살에 검버섯이 번진 할아버지 얼굴이 흔들거렸습니다. 그 모습은 꼭 겨울이 오기 직전의 자작나무 같았어요. 저는 문을 열고 할아버지를 부축했습니다. 몸이 너무 가벼워 깜짝 놀랐죠. 안전띠를 매드리며 말했습니다. 오늘 햇살이 참 좋네요. 그분은 살짝 웃으며 한마디 하셨습니다. 응, 편하네. 그 짧은 한마디가 이상하게 오래 남았습니다. 우선 목적지를 여쭤봤습니다. 어디로 모실까요? 저기로, 서쪽 언덕으로. 서쪽 언덕에 있는 힐스브로우의 요양원으로 향했습니다. 그는 창밖 석양을 향해 손을 뻗었습니다. 햇살 한 줌을 잡듯이 아주 천천히 손을 쥐었다 폈습니다. 힐스브로우 요양원 Rest Home, 오클랜드 서쪽 산자락 아래에 있는 국립요양원이지요. 이십여 분쯤 걸릴까요? 할아버지를 생각하며 가을 풍경을 따라 차분하게 운전했습니다. 아기 손바닥만한 미루나무 잎들이 노란 손수건을 흔들 듯 팔랑거리더군요. 석양빛을 받아 더욱 발그레진 감잎 사이로 빨간 감들이 그네를 타는 듯 했어요. 신호대기선에 서자 할아버지가 창밖을 지긋하게 바라보며 말을 건넸습니다. 감이 곱게 익었구먼. 할아버지 얼굴도 평화스러운데요. 기사 양반 한국 사람 맞지? 예, 어떻게 알았어요? 한국전쟁. 나 가평 전투에 참여했었어. 순간 제 가슴이 먹먹했습니다. 이 먼 남반구 땅 뉴질랜드에서 할아버지의 젊은 날은 내 조국의 하늘 아래에서 불타고 있었던 것이니까요. 할아버지와 같은 유엔 산하 참전 용사가 없었다면 아마 오늘의 저도 없었겠지요. 할아버지는 제 어깨에 손을 얹고 살짝 웃으셨습니다. 나 졸리는데. 예, 편히 주무세요. 도착하면 깨워드릴게요. 그 순간만큼은 마치 제 아버지를 태우고 가는 듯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차 안에는 조용한 숨소리만 흐르고 바깥엔 석양빛이 감나무 사이로 스며들고 있었습니다.
요양원에 거의 다다랐을 때 성당 종소리가 들려오더군요. 그 소리가 유난히 따뜻했어요. 그분은 조용히 눈을 감고 계셨습니다. 나는 그저 평화로워 보인다고만 생각했습니다. 차를 세우고 조용히 어깨를 톡톡 두드렸습니다. 할아버지, 다 왔습니다. 한 번, 두 번, 하지만 아무런 반응이 없었습니다. 그분은 깨어나지 않았어요. 그때의 공기하며 그때의 정적에다가 그때의 제 손끝의 차가움까지 저는 아직도 잊히질 않습니다. 꽉 채워진 할아버지 안전띠를 풀어냈습니다. 차창 쪽으로 기울어진 할아버지가 내 몸을 덮치며 그대로 무너지더군요. 순간 머리털이 곤두서며 가슴이 덜컥 내려앉았습니다. 사무실로 다급하게 달려가 비상 상황을 알렸지요. 걱정스러워 제 목소리가 파르르 떨렸습니다. 나이든 남자 직원이 뛰어나와 할아버지를 깨우려 흔들어 대더군요. 꿈쩍 않았습니다. 할아버지 얼굴을 만져보고 코 밑에 손을 가져다 댔습니다. 직원이 고개를 좌우로 쳤더군요. 안타까운 얼굴을 한 채 한마디 나직이 내뱉었습니다. 이런 세상에, 할아버지 돌아가셨구먼. 다급하게 남자 직원이 서둘러 행동을 취했습니다. 사무실 직원들과 옆 간호병동 간호사가 뛰어나왔지요. 곧바로 바퀴 달린 침대에 할아버지를 옮겨 싣고 간호병동 쪽으로 옮겨갔습니다. 순식간이었습니다. 트렁크를 열고 보행기를 꺼내 직원에게 전해주는데 제 발이 후들거릴 수밖에요. 요양원 직원이 가만히 제게 다가와 말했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구십 넘은 분이에요. 저 세상 가는 길까지 잘 모셔주셨습니다. 그 말 한마디에 현실을 인정하며 울컥했습니다. 택시 요금이 얼마나 나왔나요? 그 직원이 제게 물었습니다. 위급 상황에 택시 요금이 무슨 소리냐며 고개를 휘저었지요. 직원이 택시미터를 들여다보더니 한마디 지나가듯 중얼거렸습니다. 삼십 달러 나왔구먼. 할아버지 소지품 바구니에서 돈 지갑을 찾아 삼십 달러를 꺼내 건네주었습니다. 손사래를 계속하니 직원이 짧게 한마디 했습니다. 택시 요금은 받아요. 빚이 없어야 할아버지도 마음 편히 가실 거요. 머릿속에선 과실운전, 사망원인 제공, 법적 문제, 합의 등등의 생각들로 얽히고설켜 있었지요. 뉴질랜드에서는 이런 상황에서 어찌해야 할지 몰랐으니까요. 어떻게 직원이 저런 말을 할 수 있을까? 진정이 덜 된 상태라 간신히 말문을 여는데도 떨렸습니다. 증인이 필요하면 불러요. 명함 여기 있어요. 직원이 머리를 흔들며 내 명함을 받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나직이 예를 갖춰 위로를 해줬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구십 연세의 할아버지 전부터 심장이 좋지 않아 고생해 온 거예요. 저 세상 가는 길까지 잘 모셔다 드렸어요. 진정하고 어서 가봐요. 할아버지 보행기를 끌고 사무실로 사라지는 직원 뒷모습을 보며 저는 정신이 나간 채로 우두커니 서 있었습니다. 한참 후 세상이 가물가물 눈에 들어왔습니다.
십수년째 택시 운전을 해오던 중 오늘은 생의 마지막 손님을 태워다 준 날이었지요. 너무도 특별한 분이었지요. 한국전쟁 참전 용사 할아버지 보행기 바구니 속의 손지갑과 열쇠고리, 그리고 약봉지와 성경책이 눈에 아른거렸습니다. 돌아서는 발길 너머 저녁 노을이 감홍시 단내를 저어 올리며 붉게 물들어 가고 있었습니다. 택시 요금은 받아요. 빚이 없어야 마음 편히 가실 거요. 직원이 말한 그 한 문장이 아직도 제 마음에 남아 있습니다. 그날 이후 저는 매일 퇴근길에 하늘을 올려다봅니다. 노을이 감홍시 빛으로 물드는 걸 보면 그분이 택시 창가에 기대어 웃던 얼굴이 떠오릅니다. 그는 제 택시 안에서 천천히 고요히 하늘로 돌아가셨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날 비로소 알았습니다. 택시 운전이란 단순히 사람을 태우는 일이 아니라 누군가의 마지막 여정을 함께하는 일일 수도 있다는 걸요. 그날 저는 한 생을 배웅했습니다. 삶은 만남의 연속이지만 어떤 만남은 영원히 남습니다. 오늘 제 이야기를 조심스레 공유해 봤습니다. 오늘 영상이 공감되셨기를 바라면서 이만 영상 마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